예, 안녕하세요, 키노입니다. 네, 오늘은 이번에 한 판에 3월달에 트레저 맵이죠. 샹크스에 대해서 영웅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1회 무료가 떴네요. 한번 땡겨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즘 잘 뽑히죠. 한정캐가 과연 나올지. 가자. 실버는 아닐 거예요. 그렇죠. 봐봐요. 요즘 장난 아니라니까요. 봐봐요. 와, 장난 아닙니다. 예? 그 흰맛 더블과 같이 사용되는 이 가차 보아행콕이 나왔습니다. 요즘 미쳤네 그냥 아주. 요즘 그냥 뭐 이게 장난 아닙니다. 자, 그러면 트레저맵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트레저맵 한번 들어가면은 아직 정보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순서가 샹크스입니다. 샹크스는 제가 1판에 있으니까 그 캐릭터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샹크스 최종 진화까지 한 그런 상태입니다. 참, 야, 이렇게 좋은 캐릭터를 능력 해방을 전혀 안 해놨네. 이게 문제 있는데요. 좀 시간이 날 때 좀 해라. 좀. 이번에 그냥 시간 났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비전서 책으로. 왜 안 해놨지? 지금 참 시간이 지금 나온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해놓으면 어떡하자는 겁니까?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성범 필댐 <clears throat> 가자. 나의 능력을 보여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네, 안 합니다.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네, 됐고. 자, <laughs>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샹크스 같은 경우는 그 NL만큼은 사용되지 않지만 그래도 많이 사용됩니다. 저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선장 효과를 한번 볼게요. 자유형 박식형이 일단 평상시에는 공격력 2.5배인데 체력이 100%일 경우에 공격력 3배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자유형 같은 경우는 루이스 있으신 분들은 루이스 쓰실 거고, 박식형 같은 경우는 요즘 좀 많이 사용 안 되지만 또 다른 선장 있으시면 사용될 것 같고, 샹크스는 많이 사용 안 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선언 효과를 중요하겠죠. 선언 효과는 자신은 힘슬롯을 유리하게 취급하고요. 그리고 모든 캐릭터를 기슬롯을 유리하게 취급합니다. 선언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특히나 샹크스는 필살기 때문에 뭐 탱크 루피라든가 베누라든가 나중에 여기저기 덱에서 이 녀석을 데려가서 사용을 많이 합니다. 선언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NL만큼 좀 중요하게 여기셔서 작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정말 중요한 것은 잠재 능력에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퍼펙트 시 70% 확률 8% 추가 데미지가 강한 게 있고요. 이것은 그렇다 치고, 두 번째가 정말 정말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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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모험 중 한 번 쓸 수가 있는데 필살기를 사용을 했을 때 필살 턴을 최대로 단축이 됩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필살기를 한번 쓰면 다 바로 바로 필살기를 한번 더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을 바로 이중발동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필살기를 설명을 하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살기를 보도록 할게요. 필살기 같은 경우는 적전치한테 모든 배리어 1턴 감소, 요게 정말 핵심 포인트예요. 모든 배리어 감소, 요거는 정말 샹크스가 많이 사용이 되는 그런 이유입니다. 그 다음 화상 상태, 화상 같은 경우는 퍼펙트를 했을 때 데미지가 들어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지금 한 판에서는 화상을 해제할 수 있는 캐릭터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트레저맵 샹크스 같은 경우는 무과금 캐릭터이기 때문에 요것을 얻어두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산타나미가 트레저맵에서 나오는데 그 캐릭터도 화상을 더 많이 회복을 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캐릭터가 나오기 전까지는 화상 상태를 좀 버텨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1턴 동안 자슬롯 출연료 크게 상승하고 방해 슬롯을 포함해서 자슬롯을 제외한 모든 슬롯을 랜덤으로 변환하고요. 그리고 또 하나 또 더 좋은 게 있어요. 그 다음에 테타이밍 보너스에 공격 60회 무속성 데미지가 추가됩니다. 아주 필살기가 정말 하나하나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시 여겨야 될 게 뭐냐, 또 max가 8턴입니다. 8턴. 8턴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스페셜 던전에서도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결전이나 콜로 같은 경우는 이제 턴작을 하니까 좀 턴이 조금 길어도 상관이 없는데, 스페셜 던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쉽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필살 턴이 긴 그런 캐릭터들은 필살기가 좀 사용하기가 좀 애매한데, 이 샹크스 같은 경우는 8턴에 한 번씩 쓸 수가 있다. 그것도 이제 모험시 필살턴 단축 이런 것까지 깎다 보면은 거의 초반부터 그냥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페셜 던전에서도 샹크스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죠. 자, 여기서 아까 전에 제가 중요하다고 여겼던 이중발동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중발동이 뭐냐면 이 필살기를 한번 썼을 때 한번 바로 더 쓸 수 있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면 모든 배리어 1턴 감소인데 1턴을 더 감소시킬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예를 들어서 스테이지 4에서 배리어가 1턴 있고 스테이지 5에서 배리어가 1턴 있어. 그러면 스테이지 4에서 한번 쓰고 5에서 한번 쓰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스테이지 5에서 보스전에서 배리어가 2턴을 갖고 있어요. 그럼 거기서 바로 두 번을 쓰면 되겠죠. 그럴 경우에 배리어를 2턴 감소시킬 수 있다. 화상 상태도 마찬가지고요. 최대 2턴까지 회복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 모든 배리어 감소라든가 화상 상태도 좋은데 추가로 방해 슬롯을 포함해서 슬롯 변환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펩타임이 보너스가 뭐냐면 이제 퍼펙트 뭐 이런 걸 퍼펙트를 할 때마다 이게 데미지가 추가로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강력해져요. 네, 트레저맵이 한 판은 진짜 왜 이렇게 빨리 돌아오는 것 같지? 1판보다도 한 판이 더 빨리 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피로도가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샹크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얻어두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예, 지금까지 트레저맵 샹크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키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